이륙한다. 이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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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륙한다. 오, 이륙한다. 이거지. 오. 야, 멋있다. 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와. 아, 뭐야 이거? 와, 다 보이네 밑에가. 야, 이륙 개재밌다. 와. 3학년 때 탔을 때는 울 뻔했던 사람이 5학년에 탔을 때는 울지 않는다. 이런 말. 야, 미친, 어, 미친 뭐야 이거? 야, 말이 되는 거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비행기. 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야, 미친. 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야, 지금 거의 하늘인데요, 지금? 저기요, 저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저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얘 차.